네. <clears throat> 이 밤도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는 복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음, 에, 이번에 이 박 삼 일 동안 음성에서 이 여러 가지 종합 치유를 하게 됐죠. 예, 말씀으로도 운동으로도 예, 또 예, 운, 이, 레크레이션이라든지 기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치유를 하게 된 거죠. 예, 이 치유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도우미로 참석해 주신 우리 최은아 원사님, 신순아 원사님 식사 준비하느라고 애를 쓰셨고, 또 우리 박경호 원사님, 우리 김옥자 원사님, 예, 같이 이렇게, 예, 활동하면서 애를 써주셨고요. 특별히 우리 이태종 형제님이 와서 도움을 주셔서 감사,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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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렇게 볼 때 이 세상에, 이 세상을 지배하는 강력한 세력이 죽음의 세력이죠. 죄와 죽음의 세력이 좌절, 절망, 폭력, 알코올, 마약, 도박, 그리고 우울, 정신 불안, 그리고 정신 이 착란, 아, 그리고 불면증, 자기 파괴, 그리고 상대방을 죽이고자 하는 이러한 이 살인 충동, 자기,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자살 충동, 이런 여러 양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게 죄와 죽음의 세력이 지배하는 한 축이에요. 이러한 죄와 죽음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데 이걸 깨뜨리며 오신 분이 계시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와 죽음을 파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참 생명의 모습을 부활로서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실존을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하는 실제의 모습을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보여주셨습니다. 이 믿는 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 안에 이러한 죽음과 그리고 부활의 새 생명이 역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로마서 육 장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을 보라고 지금, 예, 어, 걱정하지 마시고 로마서 육 장을 한번 봐보겠어요. 네. 저분이 생명나무를 얼마나 몸부림치며 불러버렸는지, 예, 생명나무가 태어나기 위해서는요, 저렇게 힘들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 로마서 육 장을 보게 되면요. 예. 이, 이 삼 절부터 보겠어요. 무릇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에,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우리는 죽으심에 합하여 세례받았다 이겁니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죽었어요. 그 사 절을 읽어보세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에 합하여 세례받았고 그리고 장사됐어요. 죽었고 장사까지 치렀어요. 그래서 죄된 모습은, 죄된 우리의 한 축은 죽고 장사 지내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생명이, 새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해서, 예? 죽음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데 예수 믿는 자는 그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새 생명이 활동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 생명과 함께 사는 자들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을 보세요. 예, 그래서 이 세례가 뭐냐? 옛사람, 죄의 사람, 죄에 지배받던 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겁니다. 죄의 몸이 죽었어요. 장사까지 지내버렸어요. 그래서 죄에게 종노릇을 하지 않는 영역에 가 있습니다. 죄의 종노릇을 한다는 것은 죄가 명령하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죄의 명령권을 벗어나서, 죄의 지배권을 벗어나서 생명과 하나님의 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의에 반응하는 새로운 생명의 삶이 시작된 자들입니다. 그 다음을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서 어, 오 절 안 본 것 같은데 오 절. 네. 네. 자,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의 부활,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 그러면 우리 예수 믿는 자는 세례를 받았다는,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 죽고 장사 지냈고요. 그런 죄의 지배, 죄의 통치를 받는 영역에서 벗어났습니다.
반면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새 생명에 연합이 됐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새 생명은 죄를 죽이고요, 죽음을 죽이고 마귀를 제압한 가장 강력한 영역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강력한 영역, 새 생명 가운데 연합이 되었어요. 그래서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 심판에서 벗어난 자들이 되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새 생명 가운데서 살게 될 줄로 믿는다. 예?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이 무엇인가? 예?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 아래에서 있었습니다. 율법은 정죄를 가져옵니다. 정죄는 죽음을 가져오죠. 율법, 정죄, 죽음, 이 아래에 있었죠. 그런데 본인은 신앙이 좋고 최고의 하나님 백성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사도행전 구 장에서 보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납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남으로 그의 신관이 바꿔집니다. 그리스도관이 바꿔집니다. 그의 성경관이 바꿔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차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이런 신관이 바꿔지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뒤따라서 가치관이 바꿔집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무엇이 제일 중요한가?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 주는 생명이 제일 중요하다. 예? 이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생명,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들에게 주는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일생을 헌신하게 됩니다. 완전히 바꿔졌기 때문에 전에 율법과 죄 안에 죽음 아래 그 안에서 허우적대며 참 종교인다운 종교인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새 생명 가운데 들어가서 새 생명이 그 안에서 작동하고 활동하고 약동하는 것. 그가요, 이 새 생명이 제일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복음을 전하며 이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하게 됩니다. 그러다 그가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빌립보 감옥에서 두들겨 맞고 갇힌 일이 있죠. 예.
복음을 전하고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해주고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이 복음 전도 운동을 하다가 잡혀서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요, 인간적인 방법을 쓸 수 있잖아요. 좋은 변호사 사고, 예? 돈 가지고 좋은 변호사 사고, 좋은 판검사 출신 아름, 아름대로 연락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이 인간적인 방법을 취할 수도 있을 텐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거기서 그 밤에 어떤 것을 써요? 예, 자, 사도행전 십육 장을 가서 보겠습니다. 예. 사도행전 십육 장. 예. 자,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예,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읽어보겠어요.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사도 바울이 여기서 쓴 게 뭐예요? 기도를 썼더라. 따라서 합시다. 기도를 쓰자. 세상 사람들의 권력, 세상 사람들이 하는 돈 방법, 세상 사람들의 연줄 방법, 이런 거 하나 쓰지 않아요. 뭘 써요? 기도를 썼다. 따라서 기도를 썼다. 예. 그래서 이 기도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기도는 머리 좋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 나와야 기도를 해요? 예. 나이 어린 애들도 하고 나이 많은 백 살 할머니도 하는 거예요. 말 잘하는 사람도 하고 말 잘 못하는 사람도 하는 거예요. 학교 다녔던 사람도 하고 학교 못 다녔던 사람도 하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아, 하나님이요, 참 지혜로워요. 네. 기도가요, 머리 좋은 사람, 대학 나온 사람, 박사학위 가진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이거 굉장히 이 문제가 생기지 않겠어요?
그런데 기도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기도는 누구든지. 그리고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 어디서나. 예? 그리고 누구든지 어디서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밤중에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예? 낮에만 하고 막 군부한 것이 아니라 한밤중에 돼요. 예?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쩌신다? 밤중에도 하나님이 주무신다, 안 주무신다? 밤중에 해도 듣습니다. 한 시에도 되고 새벽 네 시에도 되고 낮에도 되고 언제든지 해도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준 최고의 무기, 최고의 비법이 뭐예요? 예, 예, 기도입니다. 기도. 여러분, 기도를 쓰기 바랍니다. 돈 아니요. 권력 아니요. 사람의 연출 아니요. 뭘 써요? 기도를 쓰자. 따라서 기도를 씁시다. 예, 기도를 쓰자. 예, 기도를 안 쓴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해요. 기도를 쓰거라. 음. 예, 기도를 써야 돼요. 기도를. 예. 이 한밤중에요. 지금 바울과 실라가 두들겨 맞은 상태예요. 깊은 감옥에 이거 채져 있어요. 수갑이 채져 있고 착고에 채져 있어요. 그리고 참 깊은 곳에는 어때요? 냉기가 있잖아요. 감옥에 차잖아요. 굉장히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아프고 고통스러워. 그러면 사람이 두들겨 맞고 고통스러운데 던져지면 뭔 소리가 나와요? 앓는 소리가 나와야 돼. 아이고, 어, 어, 이렇게 앓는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바울과 실라는 뭘 하고 있어요 지금? 찬송과 기도를 하고 있어요. 아, 여기에서요, 이 생명의 활동을 보는 겁니다. 죄의 세력을 뚫고 죽음의 세, 감옥을 뚫고, 예? 묶여져 가지고 꼼짝 못하는 사방으로 겨쌈을 당한 이런 상태인데 그들은 그들 가운데서 활동하는 생명의 능력이 찬송하게 만들고 기도하게 만들고, 예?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만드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잖아요. 이 세상에 제일 센 분이 누구예요? 가장 머리 좋은 분이 누구예요? 가장 아이큐 높은 분이 누구예요? 가장 영리한 분이 누구예요? 가장 똑똑한 분이 누구예요? 예. 우리 인간들은 아무리 아이큐 머리큐 큐 모아놔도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보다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누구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가장 머리 좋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권력이 많고 가장 능력이 많은 하나님께 요청하는 거예요. 기도해서 하나님이 들으시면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수갑이 풀어져 버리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때 쓰는 것이 뭐냐? 지진을 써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땅속에 있는 지진을 보내가지고요, 확 탕 하면 그냥 뭐 이거 다 풀어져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는 뭘 쓴다? 기도를 쓴다. 네. 그래서 이 밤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참 안 돼. 사람이 안 되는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언제가 역사하셔서 되게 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과 실라처럼 이 밤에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네? 우리 곽영수 형제 모습이 얼마나 멋져? 일어나 보세요. 우리 곽영수 형제 참 멋지고도 멋져. 예? 예. 어떻게 저렇게 참 멋지게 하고 나왔어. 예. 자, 이런저런 사람들, 우리 또 저 생명나무 부른 형제님 오늘 참 대단한 편곡 실력 봤어요. 예. 어우, 대단한 열정이에요, 열정. 예. 예. 우리 또 저 뒤에 김동길 형제, 김동길, 예. 가버렸나? 예. 예. 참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사랑스럽고 예뻐요. 예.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사랑스럽습니다. 예뻐요. 예. 우리 이 밤에 이 울고 있는 형제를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울고 있는 형제. 예. 우리 임송용호 큰아들이요, 이 찬송의 은혜를 받아 그 노래를 부릅니다. 풍 맞았어요, 이번에. 그래도 찬송의 힘으로 풍에서 많이 풀어주고요. 야, 풍 맞은데 이렇게 이 참, 이 빨리 회복되고 있습니다. 울고 있는 형제예요. 네.
울고 있는 형제여, 내 찬송을 잊었는가? 어둠 속의 찬송을 기적을 부른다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 고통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찬송 찬송으로 울고 있는 형제여 왜 기도를 잊었는가? 어둠 속의 기도는 하늘보다 힘든데요. 내 모든 사정을 주님께 고백을 하여 위로받고 구원받아 참 평화를 영원 영원토록 영원 영원토록.
제가 혼자 부를게요. 울고 있는 형제여 왜 찬송을 잊었는가? 어둠 속에 찬송은 기적을 부른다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오. 고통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찬송 찬송으로 찬송 찬송으로. 네, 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렇게 찬송하고 나서 한밤에 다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해 나가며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다 같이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아멘. 이 시간 두 손을 들고 여러분의 영혼이 주를 찬양하고 기도하고, 여러분의 오장육부, 오장육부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고, 여러분의 피, 뇌세포, 호르몬, 힘, 의지, 감정, 지성, 이성, 이러한 모든 것들이 입술까지 주를 노래하며 찬송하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